XSFM입니다. P, O, D, E, R, A.
우유나 버터, 달걀도 없이 쿠키를 만드는 법 누가 모르겠어. 문제는 내가 만들지 못한다는 거고 혹은 만들어도 맛이 없다는 거지. 하지만 비오는 날의 숲 쿠키가 우리 집에 있다면 액세스몰의 첫 번째 밀키트, 완벽 비건 맛집, 비오는 날의 숲을 만나보세요.
농축산인이 처음으로 읽을 사연은 어, 현대적 충청도 장르입니다. 박진배 씨의 사연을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XSFM 임직원 여러분들. 전 파란 요팟시는 모르겠고 빨간 요팟시부터 듣기 시작한 박진배입니다.
옛날엔 이렇게 말하면 되게 젊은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들 다 비슷비슷합니다, 이제.
예. 저는 지금 빨간 요팟시를 복습하냐고 바쁩니다.
네.
예. 이번 설 연휴 때 성묘를 다녀오다가 생긴 왠지 유형이 좋게 된 일인 것 같아서 짧게나마 매일 적어봅니다.
좋습니다.
이번 설 가족 성묘 때 운전자인 저는 다른 가족들과 음악 취향이 별로 맞지 않고 특히 아버지랑은 매번 선곡으로 투닥거렸기에 근데 대체적으로 모두 아버지와 아들이 맞을 리가 있나요?
야, 이게 왜? 불가능하고요.
네.
그 제가 이제 우리 아버지 때문에 우리 아버지 차를 탔을 때 늘 괴로워했던 건 아버지는 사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노래를 듣기 때문이거든요. 이게 이제 청취자 여러분들 이해하실 거예요. 비트만 점점 빨라져, 이 미친 것이. <laughs> 점점 예, 느린 트로트가 테크노가 된 것만 바뀌었고 노래는 똑같아.
그 버전 계속 바뀌어서 막 관광버스용 뭐 고속
그 근데 그렇다고 해도 가족들끼리 선곡을 바꾸자고 의견을 내지도 않고 그냥 포기하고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보통 운전자들 잠 깨게 하는 게 목적이니까 운전자들 위주로 해주죠.
네, 맞아요.
그래서 주로 뽕짝대 구공 땡땡. 그러니까 이게 그저 구십 년대에서 영 년 그 이천 년대 초반 그 노래를 듣는 그런 건가 봐요.
그렇게 쓰셨습니다. 뽕짝 대 구십 년대 공공 년대 음악.
날개 잃은 천사나 뭐 이제 이런 거 룰라 같은 거 <laughs> 그런 거겠죠. 예. 그럼 예.
그럼 저는 박진배 씨하고도 싸웠겠네요.
이번에는 미루고 묵혀뒀던 요팟시, 그 발효 요팟시 <laughs> 이렇게 묵혀뒀다가 듣는 거야.
그렇습니다.
예. 묵혀뒀던 요팟시 <laughs> 사백 회 특집 요그힛 모음집을 들으면서 이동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아, 네. Greatest Hits Volume 쓰리쯤 됐겠네요.
네.
음.
집에서 성묘 가는 거리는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같은 도내에 편도 구십 킬로미터쯤 되는 거리기에 예, 매번 당일치기로 갔다 오곤 합니다.
아, 그래도 한두 시간 하네요. 음.
매번 막히는 동네라 안 막히는 길 찾아 빙빙 돌아가긴 하지만요.
음.
찌그락찌그락 하면서 제가 여기서 이 찌그락찌그락 때문에 아, 대충 충남 쪽이겠구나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요?
충북은 찌그락빠그락이에요. <laughs> 그래서 예.
아, 이 동네 어휘예요?
예, 그리고 이게 원래 짜그락짜그락 이러기도 하고, 그래서 이 충남에서 그, 예, 빠그락탕이라고 이렇게 바, <laughs> 이렇게 바지락이 끓일 때 빠글빠글 하잖아요.
음. 사실 그 네 가지 다 못 들어봤, 세 가지. 음. 그건 또 뭐야?
그래서 여기는 약간 빠그락탕이라고 하고, 충청북도는 짜그리탕이라고 하고.
그것도 바지락 들어가는 거예요?
아, 이게 충북과 충남은 엄연히 다른 삶의 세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거는 좀 잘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어, 충남에서 성묘를 하면 찌그락찌그락 한다고 합니다.
예. 예, 찌그락찌그락 하면서, 그러니까 티격태격 하면서 성묘를 끝마치고 다른 친척들과의 식사와 인사를 마친 후 집으로 돌아오는 길, 모두 다 지쳐서 운전자인 저 말고는 다 꾸벅꾸벅거리고 저도 몰려오는 졸음을 겨우겨우 유형의 웃음소리로 쫓아내며 운전을 하던 와중에 갑자기 아버지가 뒤에서 한마디 던지십니다.
아버지, 지금 웃음소리 이게 사람이요? 기계. 그러니까 뭐냐? 에이아이 아니요? <laughs> 자, 아버님. 잘 들으세요. 자, 아버님을 싫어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경우에 웃음소리를 듣고 이것이 기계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갑작스러운 그리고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단어에 저는 잠이 확 깨며
나.
아니 갑자기 뭔 헛소리유? 라고 되물었지만
네. 아버지. 아니, 에이아이 같은디? <laughs>
티티에스 아닌 게 어디야?
그 에이아이를 뭐라고 생각하시는, 어떻게 한 시간 내내 저렇게 웃기만 해. <laughs> 아버님, 어폐가 심하죠? 전 주로 읽고 가만히 있잖아요. 자, 나.
아니 이게 어떻게 기계요? 사람이지?
<laughs> 전혀 논리적인 대응은 하지 못하고 계십니다. 아버지. 웃음소리 들어보니까 사람 목소리가 아닌 것 같아. 기계 같은디?
아 이게 제가 좀 잘못 읽었네요. 아니 이게 어떻게 기계요? 사람이지? 이렇게 썼겠네요. 예, 예, 저도 감을 잠깐 상실해서.
네.
자, 할 말을 잃은 저는 그저 하하 웃고 넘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하나 감도 잡히지 않고 딱히 달리 할 말도 없었고요. 어, 에이아이설. <laughs> 예.
네.
조류독감? <laughs> 잠깐, 조류독감을 당하면은 저렇게 웃는 거죠. 자.
아니, 그러게요. 어르신이 생각할 수 있는 에이아이는 <laughs> 조류 독감일 가능성도 있긴 있습니다만, 무엇이건 간에.
아, 그러니까 예전에, 예전에 우리 아버지가 왜 그 예능 있잖아요. 무한도전이나 이런 거 보면 웃음을 삽입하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이게 전혀 그 웃기지가 않을 거 아니에요, 아빠한테는.
방청객 웃음.
그러니까 왜, 저것도 왜 자꾸 쳐웃어?
어떤 건 이해 안 되니까요.
이렇게 하시진 하셨거든요. <laughs> 보통 비하할 때 쳐웃는다 그러거든요.
아, 그렇죠. 그건, 그건 전, 전국 공통입니다.
쳐울고 쳐웃고. 음. 네.
<laughs> 왜 쳐웃어? 사실 그렇게 말씀하셨을 수도 있는데, 박진배 씨가 좀 순화시켰을 수 있겠어요.
예. 참고로 이 대화가 있던 시점에서 재생되고 있던 사연은 사백 회 특집 요그 모은 지 세 시간 사십 분 언저리에 있던 신승호 씨의 유형의 웃음소리로 하얀 콩나물, 그러니까 에어팟이죠?
에어팟이죠.
예.
네.
그 콩나물을 찾던 사연이었습니다.
음.
아무래도 요팟시 듣다 일어난 일이고 저보다도 유형이 좋게 된 일인 것 같으니 왠지 사연을 써야 할 것 같아서 보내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박진배 씨의 사연이었습니다.
그 웃음 들으면서 그 틀어놓고 그 찾잖아요, 에어팟. 근데 어떤 다른 청취자가 왜 그 취객이 전철에서 <laughs> 무릎 꿇고
음. 음. 네, 그렇죠.
그 찾으면서 그, 그 사연에, 사연을 쓰신 청취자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 유형의 웃음이 있었으면 금방 찾을 텐데 하면서.
금방 찾았을 것이다. 네.
아, 근데 걱정돼요. 저도 웃음소리가 만만치 않아가지고.
그 케이스까지는 이해를 합니다만 에이아이라는 평은 처음 들어봤습니다.
예. 저까지 웃어 제끼면은 정말 이 고병원성 에이아이와 <laughs> 그다음에 저병원성 에이아이를.
섞지 마! <laughs>
아무래도 유형은 고병원성이죠. 예, 저는.
고병원성 인공지능 드립니다.
네.
박진배 씨 감사합니다. 충청권형 사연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를 진행하는 싱어송라이터 안승준 군입니다. 방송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지금 들으신 방송은 국내 최고의 코미디 팟캐스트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의 베스트 사연 편집본입니다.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는 여러분의 재미있는 사연뿐만 아니라 훌륭한 아티스트의 좋은 노래도 편집 없이 모두 틀어드리는 대한민국 유일의 팟캐스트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각종 팟캐스트 프로그램 포털 검색에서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 혹은 XSFM을 검색해 주세요.
XSFM입니다. P, O, D, E, R, A.